예, 아시아타임즈 주피디시며 어, 대한민국 사회공헌재단 운영위원장이십니다. 강윤적 위원장님 어디십니까? 예. 예. 여러분들 그 소개하신 분 일어나면은 따뜻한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어, 국제해외 파병 평화봉사 교류연합회 강, 어, 김영웅 부회장님. 예. 예, 반갑습니다. 어, 전 특전사로 예, 그, 그, 어, 복무하셨고요. 아, 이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인양회 상임고문이시고 전 회장을 또 하셨습니다. 김총회 회장님. 예, 예. 한국섬유경제신문의 안정근 부사장님. 예, 저기 계십니다. 예. 서울 총동문회, 서울대 총동문회 종신이사로 계시면서 호정물산 주식회사 양정호 회장님. 예, 여기 계십니다. 어, 우리 늘 자주 나오십니다. 전 청와대 대통령 경호실 특별보좌관을 지내셨습니다. 정재규, 예, 회장님. <laughs> 워낙 이력이 많은데 제가 간단하게 소개해드렸습니다. <laughs> 네. 아, 제가 또 몇 분 빠뜨리셨네. 예. 지금 그 국민의힘 선대위 그 미래정책단 부단장으로 있습니다. 우리 또 가족과 같은 분인데요. 도원건축사 사무소의 이인하 대표님. 예, 저 뒤에 계시네요. <laughs> 전 그 코레이트 자산운용 대표이사를 지내셨고요. 현재 K클라비스 주식회사 대표로 계시는 이현수 대표님. 예. 예, 반갑습니다. 자주 나오시고 글로벌 조달 전문 기업입니다. 젊은 벤처 기업인이고요. 어, 안녕나무시의 정현정 대표님. <laughs> 일삼공 학군단 총동문회 회장으로 계십니다. 주재만 회장님.
전 용인대, 아, 지금 현재 그 용인대 교수로 계시고요. 한국전통무예총연합회 대표로 계십니다. 진중희 교수님. 반갑습니다.
영양입니다.
어, 전 국민일보 편집국장 겸 수석 논설위원을 역임하셨습니다. 언론계 중진이시고요. 원로이신데 최상현 위원님. 예. 서두에도 말씀드렸듯이 제가 막 두서없이 그냥 <laughs> 소개해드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립니다. 에, 엠아이, 어, 미겜 파트너스, 제가 이거 정확히 그걸 몰라서 그런데 박상수 어, 대표님. 예, 미감, 네. 예, 죄송합니다. 예. 그리고 제가 또 적혀 있는 분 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어, 전 그 문체부 차관을 지내셨습니다. 박종길 차관님. 네, 아유, 차관님 먼 걸음 감사합니다. 카타르 왕실 그 경호실의 지도자로 있었습니다. 나종열 예, 차관님. 예. 세계 무술총연합회 진정호 총재님. <laughs> 예, 반갑습니다. 용인대학교 평의회 의장으로 계십니다. 진중희 의장님. 아, 아까 소개했는데, <laughs> 예. 제가 이거 막 왔다 갔다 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브라질 올림픽 그 대표팀 감독을 하셨습니다. 태권도 전판선 감독님. 예. 어, 아니요. 예탁결정원의 김선한 선생님. 예, 예. 아, 예, 예. 아이고. 저도 유관기관에서 근무했는데, 저, 저도 한 삼십 년 여의도에서 <laughs> 근무했습니다. 오늘 오신 분 예사분 소리 드리고 모처럼 반갑습니다. 어, 드림월드 국제특허법률사무소의 대표 변리사로 계십니다. 박종배 변리사님. 예, 예. 에네코 신종인 회장님.
네, 안녕하세요. 신중입니다.
예. 지금 선대위 금융정책특보단장으로 계십니다. 허만기 단장님. 예. 어, 선대위 중앙여성위원회 김정래 위원장님. 예, 예. K솔그룹의 김성모 회장님.
선대위 여성본부 향후 위원장입니다. 그 신명호 위원장님. 지금 오셨는지 잘 모르겠는데요. 신상성 총장님 오셨습니까?
지금 화장실 갔어요.
아, 예. 그 서울 디지털대학교 설립자이며 전 총장을 지내셨습니다.
서울 디지털
신상성 총장님이 지금 아마 세민장 가신 것 같은데요. 조금 있으면 오시면은 제가 쉬는 시간에 다시 한번 소개시켜드리기도 하고요. 어, 제가 진행을 하면서 사실은 발제하실 분을 맨 먼저 소개를 해드려야 되는데 막 두서가 없다 보니까 <laughs> 제가 오늘은 조금 순서를 건너뛰었습니다. 예, 오늘 발제해 주실 그 임양택 그 교수님을 제가 소개 좀 잠깐 해드리겠습니다. 어, 우리 임양택 한양대학교 명예교수님이십니다. 오늘 그 포럼의 주제인 한국의 탈경제위기 방안을 발제해 주실 건데요. 우리 교수님을 잠깐 제가 프로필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부산에서 중고등학교를 오셨고요. 고려대학교 정치외교학과를 졸업하시고 미국 조지아 주립대학교에서 경제학 박사학위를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미국 유니온대학교 조교수를 거치신 후 한양대학교에서 지금까지 쭉 근무를 해오셨습니다. 어, 경제금융대학 학장도 지내시고요. 어, 그 학장을 쭉 역임하셨고요. 지금은 그 한양대학교 명예 경리, 경제금융대학 명예교수로 계십니다. 그리고 어, 정권 유관기관인 한국예탁결제원의 상임감사로도 어, 근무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다양한 또 사회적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요. 민주평화통일자문회 상임위원 및 자문위원을 지금 하고 계시고 재정경제부 금융발전심의회 위원도 하고 계시, 계십니다. 그 외 많은 수상 이력도 계시는데 그건 생략하고요. 오늘 발제해 주실 임양택 교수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모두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이상 그 소개를 마치고요. 제 오늘 그, 아, 우리 집행부를 <laughs> 제가 오늘 생략하겠습니다. 정임상 교수님 모시고 오늘 그 상임대표님 정임상 교수님 모시고 개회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사랑에 힘입어서 오늘 사십 차 포럼을 열게 되어서 정말, 어, 가슴 깊이 감사를 먼저 드립니다. 오늘 제사십 차 포럼의 이 귀한 자리에 임석하신 대원로 선배님, 그리고 사랑하는 후배님, 우정의 친구 동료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다시 올립니다.
겨울은 영원하지 않고 봄은 결코 자기 차례를 건너뛰지 않는다고 어느 작가가 이야기했습니다. 오늘은 대동강 물도 풀린다는 절기상 경칩이죠. 경칩은 만물이 약동하며 새로운 생명이 생기고 동면하던 동물이 땅속에서 깨어남을 뜻합니다. 새로운 기운이 돌아오니 이제 대한민국도 잠에서 깨어났으면 좋겠습니다. 경칩이 인도하는 봄은 생명이고 희망이며 환희 그 자체일 텐데 우리의 삶 또한 그러하길 앙망합니다. 돋아나는 봄기운에 힘입어서 미래의 반듯한 대한민국을 재건축하기 위한 우국충정의 마음으로 오늘도 우리는 공정과 상식의 깃발 아래 의병정신으로 지금 함께하고 계십니다. 저희 포럼은 작년 오월 이십일일 창립되어서 다양한 장르에서 국가적 정책 과제를 생산하면서 공정과 상식이 통하는 정의가 강물처럼 흐르는 반듯한 대한민국, 선진 대한민국을 세우기 위한 노력을 경주해 왔습니다. 오늘 제사십 차 포럼의 문을 열면서 정말 여러분들께 큰 절을 마음으로 드리면서 감사를 올립니다. 참 감회가 새롭습니다. 오늘은 조금 전에 사회자께서 소개를 올렸습니다마는 자타가 공인하는 국가 원로이시며 만인의 스승이신 세계 경제학계의 최고의 석학 임양택 교수님을 어렵게 모셨습니다. 강연을 허락해 주신 교수님께 충심 어린 감사를 올립니다. 요즘 주변의 많은 학자나 실물 경제 전문가들은 한국 경제의 위기를 말합니다. 국가의 재정 건전성을 걱정하고 시장의 구조적 장기 침체를 걱정하며 제이의 외환 위기를 걱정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위기 국면에서 언제 어디서 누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 것인지에 대한 담론은 불확실성의 범주 안에서 그야말로 백가쟁명입니다.
이러한 통속적 평론이나 진단과는 달리 저희 임 교수님께서는 국가학, 철학, 역사학, 사회학적 통찰을 바탕으로 해서 경제학, 경제이론과 실물시장의 현실 사이의 간극을 극복하는 통섭적 혜안으로 오늘의 한국 경제의 위기를 탈출할 수 있는 구체적이고도 실현 가능한 실사구시적, 이용후생적 국가경제정책의 방향성과 방법론을 제안하시는 우리 교수님의 가르침은 가히 경이로운 경지의 탁견이라고 감히 저는 여러분들께 말씀을 올리고 싶습니다. 위기의 한국 경제를 살리기 위한 교수님의 처방전을 무지한 제 입장에서 가만히 들여다보면은 마치 중환자의 병을 치료하기 위한 의사들의 협진체제를 갖추듯이 유기적으로 경제 전 분야, 즉 이론적 바탕하에 정확한 국내외적 시장 상황을 파악하시고 재정금융, 고용, 복지, 행정규제 등을 종합적, 통섭적, 융복합적으로 분석하셔서 내린 결론이기 때문에 틀릴래야 틀릴 수가 없는 확실한 국가경제정책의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씨줄과 날줄을 잘 조합한 한국의 탈경제 위기 방안을 제안하고 계십니다. 교수님께서 성안하신 탈경제 위기 처방을 정부의 정책으로 받들면 대한민국의 경제 위기로부터 탈출하는 것은 말할 것도 없고 경제의 지속 성장에 더하여 사회의 안정과 국민 통합을 가져올 수 있을 것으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교수님께서 제안하신 탈경제 위기 방약이 꼭 실현되기를 진심으로, 진실로, 진정으로 바람하지 않는 바입니다. 오늘 임 교수님을 모시고 공정과 상식이 통하는 세상을 열기 위한 동도, 동망의 대장정에 동행하시는 존경하고 사랑하는 원로 선후배 여러분과 함께 이 경제 위기의 벽을 두드리면 반드시 열릴 줄 믿습니다. 위기를 탈탈 털어내고 기회의 순간을 만들어 나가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